네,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일산에 나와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였던 일산은 입주 초기만 하더라도 분당과 쌍벽을 이루면서 천당 아래 분당, 천하제일 일산으로 불리며 부동산 시장을 이끄는 핫트렌드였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부동산 시세 리딩의 경부 라인을 타고 서울 강남을 축으로 이루어지면서 서북부에 있는 일산은 점차 소외됐고, 여기에 이 기 신도시 파주, 삼 기 신도시 창릉까지 계획되면서 일산은 영원한 저평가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산에도 여러 호재가 나오면서 일산이 잃어버린 십오 년을 끝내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산 부동산 시장 어떤지 현황을 매부리티비가 짚어보겠습니다. 매부리. 일산 분에겐 좀 죄송한 질문인데, 일산에 집 사겠다고 하면 사실 요새도 좀 말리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집은 이천육 년 리먼 전에 이제 그 고점을 찍었던 집은 막 십억도 넘고 막 십오억, 십육억도 찍었더라고요.
네.
대형 평형은.
네, 네, 네.
근데 그걸 아직까지 회복 못한 집도 좀 있거든요.
네. 처음 시발점 분당하고 일산하고 별 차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시작했던 일산이 이제 그 되게 많이 저평가되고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이랬을 때는 저도 물론 이제 살기 좋아서 그냥 일산에 오래 살았을 뿐이었는데 그 지난 시월 이후부터는 바뀌었고요. 리먼 때 우리가 이제 가격이 제일 리먼 직전에 가장 좋은 가격을 받았었는데 그때 치면 지금의 가격은 어 사십 평대 후반은 아직 그 도달하지 못했어요.
네.
그런데 삼십 평대 후반까지는 다 도달을 했어요. 리먼 직전 가격을 실질적으로 보시면 이십 평대 후반 같은 경우에는 그 삼억대 초반이었고요. 사, 삼십이 평대 같은 경우에는 사억, 사억 중반이었어요. 사억. 그리고 삼십칠 평 같은 경우에 육억 중반이었어요. 근데 그 평형까지는 지금 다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사십 평대 후반은 아직 거기까지가 터치가 안 된 건데 나와 있는 물건 기준으로는 현재 별로 없습니다.
앞으로 이 전망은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건 저 점쟁이가 아니라서 그 말할 수 없어요. 점쟁이도 틀리는데 저 십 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좀 조심스러운데 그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의 상황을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는 게 어, 판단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육일칠로 다주택자가 그 주택 추가로 그 매수하시는 게 제동이 걸렸기 때문에 그 거래량은 줄었어요. 가끔 기사에 보면 거래량이 이제 많이 줄어서 부동산이 잡힌 것 같이 얘기를 하지만 거래량이 잡혀서 부동산이 잡히려면 가격이 동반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여전히 그 거래량은 줄었지만 거래되는 그 계속되는 거래는 그 육일칠 이후에 계속 신고가를 매기고 있고요. 신고가가 거래되면 여전히 그건 또 그 기준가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의 분위기로 물건이 그렇다고 뭐 투매를 하거나 급매가 나오거나 뭐 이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거래할 물건이 별로 없을 정도로 물건이 없고요. 여전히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분위기로 향후를 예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창릉 신도시 이제 동-, 자, 그 당첨을 받으려고 전세 살려고 이 적을 여기 두시는 분들도 있고, 또 임대차 삼 법 이후에 전세 매물이 없잖아요. 일산도 전세가 굉장히 씨가 말랐을 것 같은데 좀 현황이 어떻습니까?
정말로 씨가 말랐어요. 씨가 마르다는 얘기는 좀 이제 그, 그런데 전세가 없기는 음, 한 오월 정도부터 전세가 없었어요. 그 이제 지금 그, 그때는 전세가 오월부터는 아, 전세가 그냥 평형별로 한두 개 있을까 뭐 이런 정도였는데 요즘의 분위기는 전 평형을 거, 그 둘러봐도 거의 물건이 없을 정도예요.
음, 얼-, 어느 정도 없는 거예요? 그럼 단지 한두 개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예요?
단지에 한두, 한두 개가 아니고 단지에 하나가 나올랑 말랑.
와, 그렇군요.
네. 그리고 심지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월에 거래한 것들이 어, 내년 일월에 그 가능할 수 있는 물건을 다 미리 끄집어내서 거래한 것들이에요.
전세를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는 계약갱신 요구권이 이제 그 플러스 이가 요청이 돼서 그 되는 그 이 년 동안은 이럴 것이고요.
예. 음.
이 년 후에는 전세 물건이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세입자들이 가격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염려가 됩니다.
흔히 이제 전세금이 오르면은 이제 매매가를 자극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 일산도 비슷한 상황인가요?
어, 그럼 모든 부동산에 똑같죠. 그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뭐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아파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지역마다 조금 다를 수 있고요.
네.
그 이제 그 정도로 전세가가 형성이 되는데 지금 전국구로 부동산 가격이 그 상승가를 그 갱신하는 거를 보면 어, 지금 여기에서 멈추면 그나마 다행인데 앞으로도 계속 상승 각이기 때문에 어, 전세가는 당연히 올라가고 그렇다고 해서 부동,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 한 이, 삼 년 전에 부동산이 되게 안 좋을 때를 생각하면 깡통 전세니 뭐 이렇게, 어, 감액 전세니 뭐 이런 것들이 많이 그, 그때 시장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그 이상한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었는데 지금은 지금의 이 부동산 정책을 발표할 때마다 아니면 가장 그 중심에는 공급이 없다라는 거죠. 향후 몇 년 동안 큰 공급이 있나요? 삼 기를 제외하고 공급이 없어요. 그러면 그 이전까지는 부동산 가격을 어떻게 잡기에는 어, 좀 역부족이 아닐까. 금리나 이런 가동할 수 있는 건 풀가동을 했는데. 그래서 그거는 뭐 전세가 계속 올라가고, 어, 매매가도 더 고공행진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매부리. 여러분, 이 뒤에 보시는 아파트가 지난해 이월 준공한 일산 꿈의 그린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호가는 십삼억대 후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일산 평균 대비 두 배 이상 높은 가격이죠. 일산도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을 통해 옷을 갈아입으면 얼마든지 시세가 점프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일산 가격이 전반적으로 오르고 있긴 한데, 그 제가 인터넷으로 보니까 특히 킨텍스 주변 새 아파트 가격은 정말로 비싸더라고요. 작년에 준 아파트가 어, 전용 팔십사가 뭐 십억 중반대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 왜 이렇게 이 아파트는 비싼지, 그리고 이 주변에 어떤 개발 호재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여러 가지 개발 호재가 있을 텐데 <clears throat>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십일월 달, 다음 달에 개통이 되는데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돼요.
예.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의 출입구가 어디 있냐면 백마역 바로 옆에 지하철 지금 공사가 다 끝났습니다.
예.
이제 개통만 하면 되는데 지금 풍동까지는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게 얼마나 좋으냐면 문산, 뭐 파주, 운정 가기는 아주 쉬워졌죠. 이제 십 분대 이내로.
네. 네.
그리고 또 뭐 동해까지 연결된 서부 외곽 뭐 고속도로나 이런 걸 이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졌고, 이게 장기적으로는 이게 광명까지 뚫리게 됩니다.
네. 네.
광명에서 수원까지 뚫리게 되고 수원에서 평택, 천안까지 이어지게 되니까 이쪽 이제 일산 사는 사람들한테는 뭐 주요 고속도로 교통 호재가 하나 생긴 거죠.
예. 네.
그게 가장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다가올 호재이고요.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티엑스 잠깐 얘기했는데 지티엑스는 정말 교통의 혁명입니다. 혁명. 뭐 케이티엑스 타보신 분 알겠지만 지하 사십 킬로미터에서 케이티엑스가 달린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기 백마역에 이제 거주한다고, 어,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 거주하는데 바로 옆에 이제 급행 같은 경우에는 한 정거장 차이인 거죠. 대곡역에 가서 갈아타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내가 만약에 삼성에 뭐 코엑스에 근무한다 그러면 연신내 서울역 그 다음에 삼성이거든요.
네. 네. 삼성이죠. 네.
그러면 서울역까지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음.
그 다음에 삼성역까지 십팔 분밖에 안 걸려요. 굳이 강남에 살 필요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 쾌적한 살기 좋은 도시, 이 일산은 정말 전국에서 살기 좋은 도시 뭐 손가락 안에 꼽혀요.
네.
늘 매년 그렇습니다.
예.
그 중에 이 일산 동구가 가장 앞서 있더라고요. 뭐 서구, 덕양구도 좋지만 어쨌든 일산은 살기 좋은 도시니까 굳이 이제 강남, 삼성 근처에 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여기서 살면서 십팔 분 만에 출퇴근이 가능해지니까 지티엑스는 거의 교통혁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나중에 일산 테크노밸리가, 어, 만약에 이제 계속 이제 언젠간 개발이 되겠죠. 좀 늦춰질 수는.
테, 테크노밸리가 킨텍스 근처에 나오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분당에 비해서 일산 집값이 반값도 안 되는 이유가 일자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네.
자족도시가 아니라서.
예, 예.
그런데 일산 테크노밸리가 개발이 되면 어, 직접 고용과 간접 고용 합해서 이만, 어, 명이 넘게 이제 전문가들이 들어오게 되고 또 특화되어 있습니다.
네.
브이알이나 에이알이나 증강현실, 가상현실 쪽으로 또 방송 영상밸리라고 해서 지금 이비에스가 들어와 있고 에스비에스, 엠비씨 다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같이 연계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류월드 같은 경우에 또 씨제이 아레나 같은 공연장 같은 경우에 씨제이 아레나 공연장 같은 경우에는 한 해 이천만 명이 관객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비티에스가 만약에 아레나에서 공연을 하면 국내 사람들만 모이지 않는다는 거죠. 전 세계에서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일산의 호텔이 다 동나겠죠.
음.
또 맛집마다 문전성시를 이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레나가 뭐 공연이 열리는 순간부터는 이 고양시에 미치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음. 굉장히 클 거라는 거예요. 그것 말고도 그, 어, 킨텍스 제삼 전지장이 이제, 어, 예타 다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삼 전지장까지, 그러니까 서울의 코엑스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제이디에스라고 해서 남북 경제특구 개발, 뭐 대북, 어, 리스크가 이, 여기는 늘 존재하는데 보다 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북한하고 나중에 우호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었을 때는 일산 파주가 중심 거점 도시가 됩니다.
음. 음. 음.
더, 더 먼 미래를 보면, 어, 현 정부가 꿈꾸듯이 유라시아 철도 같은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여기서 이 대곡역에서 타고 백마역을 지나서 그 유라시아까지, 어, 횡단 열차를 타고 갈 수 있다라는 건 물론 장기적이긴 하지만 언젠간 실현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건 장기적인 요소이고 무엇보다도 일산은 살기 좋은, 어, 자족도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매부리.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 지티엑스 A 노선 개통을 준비하고 있는 대곡역 현장입니다. 이 역이 개통하면 대곡역에서 서울역까지는 십오 분, 삼성역까지는 이십 분 정도에 주파할 수 있습니다. 일산의 교통망이 단숨에 레벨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주변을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논밭이지만 이 주변에 대대적인 개발이 이어지면서 서울 서북부의 상업시설 메카가 될 전망입니다.